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 채무자 한 분이 문의를 주셨는데 음, 내용이 한번 여러분들도 고민을 한번 해볼 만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현재 직장 다니시고 직장인의 사 대 보험 되시고 입사일이 이천이십 년 칠월 입사를 하셨고 연봉, 연봉은 약 사천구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이분께서 현재 이용 중인 대출 내용을 보면 은행 한 곳에 삼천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은행 한 곳에 이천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은행 한 곳에 삼백만 원, 그리고 현금 서비스, 현금 서비스로 이백팔십만 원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내용이 아주 좋죠. 은행만 딱 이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현금 서비스를 이용, 아, 본인 현금 서비스 이거 이용하면 안 좋아요. 제 영상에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아, 본, 본인도 제 영상 많이 보시고 안 좋은 거 아는데 이번에 너무 급해서 한 번도 안 썼대요. 그러다가 이번에 너무 급한 일이 좀 있어가지고 잠깐 썼다. 솔직히 이런 건 괜찮아요. 저는 제가 그랬죠. 무조건 안 쓰는 게 아니, 쓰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한 번 쓰고 한 서너 달 건너뛰었다, 아니면 대여섯 달 건넜다가 또 한 번 쓰고, 이런 것은 신용이 일단 쓰니까 하락은 하지만 갖고 나면 또 신용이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급할 때는 쓰셔도 되는데 이걸 뭐 매달 두세 달에 한 번씩 꾸준히 이용하게 되면은 안 된다, 그거죠. 자, 그런데 이분이 저한테 이제 대출이 가능하겠느냐고 문의를 주신 거예요. 이분의 연봉이 사천구백이고 가지고 있는 대출이 오천, 오천삼백, 오천, 약 육백만 원 정도. 연봉보다 조금 많기는 해요. 조금 많긴 해. 그래서 신용 점수를 한번 여쭤봤어요. 그럼 신용 점수가 나이스가 팔백이십일 점에 올크레딧이 팔백사십육 점. 오, 신용 점수가 괜찮네. 그러면, 그러면은 일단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일 금융권에서 대출이 좀 어렵기는 할 겁니다. 할 겁니다. 하지만, 하지만 신용 점수도 좋고 가지고 있는 대출 내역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까 뭐 밑져야 본전이다 생각하시고 일단 은행에다 먼저 문의를 해보세요. 혹시 아십니까? 은행에서 나올지 했는데 이미 해보셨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미 해봤는데 저희 주거래 은행하고 또 회사 근처에 있는 다른 은행 해봤는데 대출이 안 된다고 하셨대요. 그럼 뭐 이제 어쩔 수 없죠. 그럼 이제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이제 이금융권, 이금융, 저희는 캐피탈하고 캐피탈 그리고 저축은행을 취급하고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은행에서 더 이상 안 나오니까 이제 이쪽으로 가조회를 해봤어요. 가조회. 저희가 가조회를 할 때는 일반적으로 두세 군데 정도 합니다. 두세 군데. 왜? 대출이 뭐 금액도 금액이지만 이왕 이용하는 대출하면 이자가 조금이라도 낮은 데 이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 상담사들이 어디는 이자 좀 높고 어디는 이자 좀 낮아. 그래서 이자 높은 데 나간다고 뭐 실적이 더 올라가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나가는 금액 그대로예요. 금액으로 따지기 때문에 금리는 어찌됐든 조금이라도 더 낮은 곳을 제시해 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두세 군데 조회를 해봐요. 그래가지고 조회를 해봤더니만 그 중에서 금리가 가장 낮게 나온 데가 현재 오천, 아, 여기가 가장 낮게 나온 데가 캐피탈, 캐피탈사에서 오천삼백만 원까지 가능하시고 금리가 십 점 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 십 점 육 퍼센트. 뭐 이렇게 일 금융권만 이용하신 분들은 십 점 육 퍼센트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 이 금융권에서 십 점 육 퍼센트면 저금리 수준이죠. 저금리. 굉장히 낮게 잘 나왔다고 봐도 돼요. 그래서 뭐 내용은 나쁘지 않게, 결과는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근데 고객님이 이제 이 결과물을 받아보시고 하시는 얘기가, 아, 근데 상담사님, 제가 지금 카드론이 가능해요. 카드론이 가능한데 이 카드론이 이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하고 금리가 팔 퍼센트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본인이 필요한 금액, 필요 자금이 사천만 원이에요. 사천만 원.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자가, 카드론 이자가 더 낮으니까 카드론을 이용을 하고 나머지 부족한 거 천오백만 원은 캐피탈에서 천오백을 이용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냥 캐피탈 한 군데에서 그냥 사천만 원을 전액 다 이용하는 게 맞을까요? 라고 예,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자, 이 경우에는 어떤 걸 이용할지, 이 경우에는 두 가지의 기준을 둘 필요가 있어요. 두 가지. 하나는 신용, 그리고 또 하나는 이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일단은 이자를 따져볼게요. 이자. 이자 따지면 뭐 고민할 것도 없죠. 카드론이 팔 퍼센트, 캐피탈이 십 점 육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더 낮아. 그러면 이거 이용하고 그리고 나머지 부족한 거 여기서 이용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어찌됐든 이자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어. 자, 그런데 나는 신용, 신용이 조금이라도 덜 떨어지는 거, 덜. 어차피 대출을 받게 되면 신용은 하락하게 돼 있어. 근데 조금이라도 덜 하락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건수가 많아지면 안 되죠. 건수를 한 건으로 어찌됐든 캐피탈에서 하나만 받는 게 맞겠죠. 이렇게 해서 하나로 이자는 조금 더 내긴 하겠지만 이렇게 해서 하나로 받는 게 신용에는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 문제점이 하나 있죠. 자, 신용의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요. 대출은 어찌됐든 간에 건수를 제가 줄이, 줄이라고 그랬죠. 그래야지 납입금액도 줄이고 그리고 신용 점수도 올릴 수 있다고. 이분은 캐피탈 한 군데에서만 받아버리면 신용은 두 군데 받는 것보다는 덜 하락하게 되죠. 이렇게 신용에는 별 문제 없는데, 신용을 기준으로 삼으면 별 문제 없는데, 자, 이 이자를 기준으로 삼았을 때 여기에는 함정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함정이. 자, 팔 퍼센트짜리 하나 이거 나, 나 신용 필요 없어. 나 앞으로 뭐 대출 받을 일도 없고 그냥 어찌됐든 간에 이자 지출 줄이는 게 최고 아니냐. 맞아요. 더 이상 대출 받을 일 없고 그러면 어떻게 있어도 이자 지출 줄이는 게 맞지. 자, 그러면 팔 퍼센트짜리 이천오백 이용하고 그리고 나머지 부족한 거 천오백짜리 십 점 육 퍼센트 이용하고, 그럼 맞네? 그럼 이자 지출을 줄일 수 있네? 근데 여긴 잘못된 계산이죠. 왜 잘못된 계산이냐?
자, 카드론 이자가 낮으니까 이천오백을 이용을 해요. 이천오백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신규 대출이 발생하게 되죠. 여기에 카드론 해가지고 이천오백 이게 하나 더 붙게 되죠. 그러면 이 신용점수가 어떻게 돼요? 아이, 카드론 받았으니까 당연히 신용이 하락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캐피탈에 이제 대출 신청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캐피탈에서는 이제 이 하락한 이 신용 점수에 가지고 있는 대출 내역을 가지고 다시 산출이 되죠. 그러면 이 금액도 하락하게 될 것이고 금리는 반대로 올라가게 되죠. 십 점 육 퍼센트 생각하고 예를 들어서 이천오백 팔 퍼센트 딱 받았어. 그래가지고 이거 다시 신청했더니만 뭐 이게 십이 퍼센트나 십삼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 봐. 그러면 뭐가 더 손해예요? 당연히 이거 받고 이거 받는 게 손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신용을 우선시 한다면은 당연히 한 건만 받아야 되는데 이자를 우선시할 때는 고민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분의 경우는 필요자금이 사천만 원이나 돼. 금액이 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오백 받고 천오백이라는 금액을 또 뭐 한 오백도 아니고 천오백이라는 금액을 받아, 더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자가 더 올라가면은 이자 지출 면에서 이익 볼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한 삼천만 원만 필요해. 이천오백 받고 한 오백만 더 받으면 돼. 그런 금리가 좀 올라간다 치더라도 이거 먼저 받는 것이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본인이 얼마나 필요한지에 따라서 고민을 해야 될 내용이고, 이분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리니까 일단 오늘 고민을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한 후에 내일 다시 연락을 주기로 하셨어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